그 비슷한 건데 있잖아. 빵이 친구 친구 한- 친구랑 있잖아. 어. 일곱 일곱 명 일곱 명이서 빵집에 가서 어.
음,
빵집에 가서 갔는데 있잖아. 어.
음,
이 오백 원짜리 빵이 도 있고 삼백 원짜리 빵도 있는 거야. 응. 그냥 뭐 네가 쏜다 해서 다 쌌는데 있잖아. 어.
음,
다 합해서 얼마 나왔냐면 이천구백 원이 나왔어.
음,
응, 이천구백 원이 나왔어. 어, 씨, 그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맞지? 어?
음,
약간 궁금할 수도 있잖아, 네가. 어? 그러면 오백 원짜리는 몇 개 하고 있잖아. 오백 원짜리는 몇 개 사고 삼백 원짜리는 몇 개를 샀을까? 추측해 볼 수 있잖아, 맞지? 응, 맞지?
음,
응. 그때 이제 어, 어, 약간 이런 세, 이런 생활에서 이런 이게를 이제 쓸 수가 있겠지. 응. 다, 다 뺐으면 몇 명이라 일곱 명이라 했지. 응, 맞지? 응. 일곱 명이서 빵을 다 오백 원짜리, 삼백 원짜리 막 사, 사, 샀어. 어. 근데 이천구백 원이 나온 거야. 어. 그러면 그러면 어, 오백 원짜리는 지금 어, 몇 개 나왔고 몇 개 먹었고 삼백 원짜리 몇 개 먹었을까 이제 이런 거를 구할 수도 있어요. 상식적으로도 구할 수도 있고 있잖아. 어.
음,
응. 그럼 니 같으면 이거 어떻게 접근할래? 음. 맞죠? 그래서 네가 딱 아 그래 골라가지고 빵 그렇게 든 빵, 빵을 있잖아. 음. 예를 들어 친구들이 사오라 했다가 해보자. 사오라고 해가지고 이 빵을 이게 막 이렇게 일곱 개 넣었어, 맞지?
음, 음,
어 그러면 이게 이천구백 원 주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샀는데, 어? 어?
음,
이게 그럼 이게 맞나? 이천구백 원 이게 나올 수 있는 돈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맞지? 어.
음,
이게 오백 원짜리도 있고 삼백 원짜리도. 그럼 니는 만약 어떻게 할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일곱 개.
설명을 못하겠다.
그렇지. 응. 그렇지. 만일 오백 원짜리를 누가 두 명 샀다고 해보자. 네가 아, 두 명 샀을까 하면은 그러면 삼백 원짜리 몇 명이 돼요? 오백 원짜리가 두 개라면 삼백 원짜리는 몇 개야? 지금 일곱, 일곱 개거든. 만약 이게 두 개라면은. 응. 응. 그래, 잘했어요. 응. 잘했어. 근데 맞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 아빠 좀 크, 크게 써보자, 크게. 좀 안 되나? 응, 했어. 오백 원짜리가 X개 있고 삼백 원짜리 Y 있는데 그게 이천구백 원이야, 맞지? 아, 이천구백 원 맞나? 어. 근데 봐봐, X하고 Y에 무슨 관계가 있지 않겠나? 오백 원이 짜리가 몇 개면은 뭐 삼백 원짜리는 몇 개? 혹시 그런 기, 총 일곱 개니까 있잖아. 그런 관계가 있지 않겠나? 응. 근데 첫걸음, 어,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면 돼. 그런데 이게서 좀, 어, 지금 변수가 두 개잖아, 맞지? 응. 근데, 만약 근데 그 X와 Y가 관계가 있을 것 같은데, 맞지? 그래서 하면은, 뭐 그래 한번 생각해, 생각해 볼 수 있겠지. 응. 예를 들어, 일곱 개 중에, 어, 오백 원짜리가 예를 들어 한 개면은 삼백 원짜리 몇 개고, 총 일곱 개야.
오백 원짜리가 두 개면은 삼백 원짜리가 몇 개고 몇 개고, 세 개면은 몇 개고, 네 개면 몇 개고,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일곱 개일 수도 있겠네. 맞지? 일곱 개 수도 있는데 여덟 개는 안 되지. 맞지? 잘했어. 이거 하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는 한 거야. 응. 근데 여기서 봐봐. 이 식은 한 개인데 변수가 두 개면은, 맞지? 일단 값은 안 나오겠지. 이 세팅은 잘 됐어. 근데 아, 그러면 얘랑 얘랑 뭐 어떻게 좀 어떻게 하나로 좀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맞지? 들 수도 있겠지. 응.
저거는 안.
아니야, 그거 비오야.
알았어요.
제이야, 동아리 오늘 누가 온다대?
내가 어떻게 알아?
사람들 막 올라가고 난리네.
그 옆에 우리 그 옆에 그 커피숍에서 옆에 남자 둘이서 막 이야기 하던데 뭐 나 들었는데 모르겠더라 누구지.
그런데도 모를 정도로.
음. 아, 뭐 유명한 뭐. 음.
기다려.
음, 상식적으로 접근이 가능하셨음.
그렇지, 그렇지.
이천구백 원에서
우리 하나 먹자.
응. 응.
그, 그래. 키만 거 뺏어 먹어라. 키만 저, 넌, 저 이렇게 못, 못 먹자. 아이씨.
응.
네.
어디서 꼬아봐.
나 안 봤는데 자기.
한꼭 뽑아봐. 으, 뭐 말고. 음, 이거 누가 바꾸는가?
어, 어머, 지금 이거 컵 있으면 컵.
지금 녹, 녹음 중이다 자기. 유튜브에 올릴 거다 자기.
어,
어, 컵 있으면 컵, 컵 이게 딱 원래 그냥 이게 오백 원이 몇 개 들어가나 하고 또 삼백 원이 몇 개 들어가나 하면 딱 나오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걸 어떻게 식을 할지 모르겠다 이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상식적으로 하면 니 어떻게 해볼래? 오백 원이,
상식적으로 오백 원 들어가는 것만큼.
응, 오백 원이 한 몇 개 들어가, 그냥 네가 말 예를 들어 아무거나 해봐. 오백 원을
자, 나 나누기 오백을 해. 그럼 나머지가 얼마가 남겠노? 육백 원이 남쳤음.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오, 오, 이십오.
구, 사백 원이 남네, 사백 원.
응. 그러면 오백 원이 다섯 개 들어갈 수 있잖아. 오, 이십오니까 맞죠?
어, 아닌데.
그러니까 하여튼 총 일곱 명이 일곱 개잖아 빵이.
아,
맞지? 그러니까 오백 원이 네가 아무거나 그냥 숫자 한번 넣어보지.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아까 이, 이, 어, 그만 네가 적었던 거 어디 갔노? 그 세팅은 맞아. 오백 엑스 더하기 삼백 와이는 이천구백 이 세팅 맞아. 어.
그럼 이건 이렇게 하면 있잖아. 맞지? 오백이 이천구백 안에 몇 개 들어갔느냐 이제 그런 거잖아. 맞지? 오백이가 다섯 개 들어갈 수 있잖아. 맞지?
홀병.
이때는 오백의 최대값을 할 수 있어. 맞지? 응. 그럼 오백, 응. 그러면 그 아마 오백이 네 개라면은 이백은 몇 개고? 이게 네 개면 아 삼백은 다 합해서 일곱 명이잖아. 일곱 개잖아. 예를 들어 네가 네가 네 개 할 수 있지. 오백을 네 개 했으면은 그러면 삼백은 몇 개 해야 돼? 아, 어, 세 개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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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렇지. 맞지? 근데 이- 이렇게 하면은 이천구백 원 맞네.
아가 이것 좀 내렸다.
어, 이천구백 원 맞네. 응. 맞네. 그러면 네가 있잖아, 있잖아. 이게 이 삼을 어떻게 구했노? 이게, 이게 네가 아까 제일 처음에 네가 정한 네가 이, 이 식을 했잖아. 이게 이게 아빠는 이게 어? 어? 이게, 이게 세팅이 맞거든. 어? 맞아. 근데 단지 있잖아. 봐봐. 이거 사일 때 삼이잖아. 맞지? 예를 들어 이게 오면은 어떻게 되노? 오면은 이게 오백 원짜리 다섯 명이면 나머지 나머지 몇 명이야?
I don't know.
아니, 일곱 명이다 지금.
음.
일곱 명이니까 이 사일 때는 삼이고 오일 때는 얼마고? 다섯 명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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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명일 때는 얘는 몇 명이고? 다섯 명일 때는 아까 사일 때는 삼이라 했잖아. 이게 다섯 명.
네 개,
어, 이게 다섯 명일 때는 아 이- 이건 보지 말고
네 개,
어, 네 개, 세 개일 수도 있잖아, 맞지? 네 개, 세 개일 수 있고 말 이 오백 원짜리고. 음, 잘했어. 잠깐만, 어, 오백 원짜리, 삼백 원짜리인데 아까 네가 어, 표 중에 어, 총 일곱 명 중에 이게 네 명일 때 세 명이고, 맞지? 어, 예를 들어 이거 이게 네가 다섯 명일 때는 얘는 몇 명이고? 총 일곱 명이잖아. 그럼 다섯 명일 때 몇 명? 이게 이게 다섯 명이면
네 명,
그럼 아홉 명 되잖아. 다섯 명 이게 네 명이면
한 명,
그럼 여섯 명 되고.
두 명.
응, 두 명이지.
No, no, no.
그러면 이게 오백 원짜리가 여섯 명이면 몇 명이 돼? 삼백 원짜리는 총 일곱 명이니까.
총 일곱 명 중에 한 명이지.
한 명,
또 딴 것도 할 수 있겠지? 어? 이 세 명일 때는 오백 원짜리가 말 오백 원짜리 세 개이다 하면은 삼백 원짜리 몇 명이고?
네 명,
맞지? 이 네가 이게 잘했어. 맞지? 오백 엑스 더하기 삼백 와이는 이천구백 했어.
응,
근데 이, 이게 지금 이걸 말 네가 X로 잡자. 응?
응,
이걸 X로 잡으면 어? 이 Y를 X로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거든.
음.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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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Y를 어, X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사일 때 삼이고 오일 때 이고 육일 때 일이고 삼일 때 사고 어떻게 나타내면 될까? 네가 이걸 어떻게 알아냈어요? 네 명일 때 왜 세 명이었어? 다섯 명일 때는 왜 두 명이었고 여섯 명일 때 왜 한 명이었어?
왜 일곱 명이야, 근데?
그냥, 그냥 내가 일곱 명이라 했잖아. 응. 전제잖아. 문제의 시작.
일곱 명인데 만약에 뭐, 뭐가 일곱 명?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 빵, 삼백 원짜리 빵, 맞지? 을 샀어. 누구는 오백 원짜리 먹는다 하고 누구는 삼백 원짜리 먹는다 해서 샀어. 어. 사서 보니까 어, 이천구백 원이 나왔네. 어, 이거 그럼 네가 봉지에 몇 개를 들었을까? 어, 만약 오백 원짜리가 네 개면은 삼백 원짜리가 총 일곱 개니까 맞지? 응. 응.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 네 개일 때 얘가 세 개이고, 응. 다섯 개일 때 두 개이고, 여섯 개일 때 한 개이고, 세 개일 때 네 개이고, 이런 관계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막 얘를 X라고 해도 해요. 응? 얘를 X라고 하면 있잖아. 얘는 뭐를, 뭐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X는 지금 사일 때도 있고 오일 때도 있고 육일 때도 있고 오일 때 얘는 삼이야. X가 오일 때는 이야. X가 육일 때는 일이야. 그럼 어떻게 나타낼까? 네가 사일 때 삼을 어떻게 구했어?
빵은 일곱 개잖아, 맞지? 이제 오백 원짜리
그럼 이천구백 원이 안 되잖아, 그러면.
어, 그 일단 안 되는 건 생각하지 말고.
안 되면 안 되지.
어, 일단 아니 근데 그러니까 네가 이게 이게 한 게 맞다고 말 내가 했지.
이천구백 원.
어, 이게 맞아. 근데 이 x까지 좋아 좋아. y가 있는데 이거를 x로 나타내 이 개수 있잖아. 이게 네 개일 때는 세 개이고 다섯 개일 때는 두 개이고 여섯 개일 때는 한 개이고 어, 이 y를 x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맞지? Y를 x로 나타내 뭐 x에다 뭘 하면 될 것 같아. 뭐 뭐 하면 이게 네가 어떻게 구했냐 말이지. 사일 때 얘가 삼이 되고 오일 때는 이가 되고 육일 때는 일이 돼. 응.
음,
총 일곱 개잖아, 맞지? 응.
음.
총 일곱 개인데 얘가 사일 때는 삼이 되고 사일 때는 당연히 삼이 되겠지. 이 다섯 개일 때는 두 개 되고. 그럼 이게 말 이걸 만일 x라고 했을 때 x개 했을 때 얘네가 몇 개 있는 거야? 이 x개라고 했을 때 나머지 응? 이 오백 원짜리에서 이게 삼백 원짜리를 몇, 몇 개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 근데 이게 네 개일 때 세 개지. 응. X를 써가지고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일 때 삼이고 뭐 오일 때 이고 육일 때 일이고 이게 막 이렇게 가잖아, 맞지? 응. 이게 어떻게 나타나면 될까?
잠이 온다.
맞지? 응. 총 일곱 개니까 말 일곱 개에서 말 이만큼 있다면 나머지는 어떻게 될까? 지금 일곱 개에서 네 개가 말 오백 원짜리일 때, 응? 그럼 나머지는 삼이라는 숫자는 어디서 어떻게 구했지? 아니 총 일곱 개 중에 네 개가 네 개가 오백 원일 때 세 개가 삼백 원짜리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 삼이라는 숫자를 어떻게 구했을까?
총 일곱 개잖아. 일곱 개 중에 오백 원짜리가 다섯 개 있어. 그럼 삼백 원짜리는 이제 몇 개 있어?
네, 잘라서 못하겠다.
음, 아, 이거, 이거만 해봐, 이거 잠깐.
음,
오, 아니, 오백 원짜리에서 삼백 원짜리 다섯 개 있으면은, 사, 아, 오백 원짜리 다섯 개 있으면은 총, 일, 총 일곱 개야. 오백 원짜리 다섯 개가 있으면 삼백 원짜리 몇 개 있어?
음, 두, 두 개.
어, 이 두 개 어떻게 구했는데?
나, 나 몰라. 음,
다섯, 일곱 개에서 다섯 개를 뺀 거잖아, 맞지?
음,
맞지? 그리고 뭐 이게, 아니, 세 개면은, 일곱 개 중에 얘가 세 개면 나머지는 몇 개인데? 네 개잖아, 맞지? 응. 이거 어떻게 구했어?
음,
칠에서 사, 삼을 빼서 이게 사가 구해진 거잖아, 맞지?
음.
그럼 모르는 x개를 넣어도 있잖아. 네가 칠에서 이걸 빼면은 이걸 구할 수가 있겠네, 맞지? 단 x는 칠은 안 넘겠네, 맞지? 그런 거야. 그래 지금 네가 오백 엑스에다가 삼백 와이를 했는데 이가 이천구백 원인데 이거를 하나로 나타낼 수 있어. 한 개가 x개면은 다른 한 개는 치, 일곱 개에서 x개 뺀 개수가 되잖아, 맞지? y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 응. 응. 그게 이천구백 원이야, 이천구백 원. 응. 이건 그대로 풀 수는 있겠지. 응. 맞지? 응. 풀 수는 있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응. 오백 엑스 더하기 칠, 이거, 이거 구할 수 있겠나, 쟤야. 자꾸 조금만 해보라. 조금만 해보자. 응. 삼백 곱하기 칠 빼기 x. 이건 얼마겠노 가면 이렇게 곱해주면 삼백 곱하기 칠은
이천일만,
이천백이지.
아니,
그리고 삼백삼 곱하기 x는 마이너스 x는
삼백만.
마이너스 삼백 엑스지. 응.
어,
이거는 지금 이천구백 원이잖아, 맞지?
음.
응. 그러면 이, 이거 우리 방정식 할 때 하는 거 해주면 되겠다, 맞지? 이, 얘는 이게 좌 왼쪽으로 하고, 맞지? 응. 하고 이 숫자는 오른쪽으로 다 하고, 맞지? 응. 그러면은 오백에서 삼백, X, 오백 엑스에서 삼백 엑스 빼면은 뭐, 뭐겠노? 오백 엑스 빼기 삼백 엑스. 응.
오백에서 삼백 빼면 얼마고? X가 오백 개 있는데 그래서 삼백 개 X를 뺐어.
이백.
응, 이백 엑스지. 이거는 양변을 이천백으로 빼면 되지.
어.
그럼 얼마고? 이천구백에서 이천백 빼면
똥도 쌌네. 똥 싸놨어.
이천구백에서 이천백을 빼면 얼마일까?
팔백.
응. 이백 곱하기 X는 팔백이래.
아니 그만 보고 물티슈 좀 풀자.
이 할 수 있겠지? 응.
음.
그럼 X는 뭐, 뭐 되겠노? 팔백에서 이백을 나누면.
아니.
사백.
음, X가 나네. 아까 지금 X는 지금 오백 원짜리 개수를 하기로 했잖아, 맞지?
사, 사백인데.
네 발에 똥 묻었나 봐라.
응. 그러면 봐봐.
근데 왜 사백이 사가 돼버리지?
똥을 살짝 밟은.
사랑 사백이랑 사는 완전 다른데.
뭐가?
사백이랑 사는 다른데.
그치, 아까 지금 그거잖아.
그리고 그만 봐. 엄마 없을 때 봐.
아까 이백 엑스는 팔백이었잖아, 맞지? 응. 이백 곱하기 아까 이거 오백 엑스 빼기 삼백 엑스는 이백 엑스고, 맞지?
응.
이거 이거 양변에 이천백으로 빼니까 팔백이잖아.
응.
양변을 어떻게 하면 되노? X 구하려면은 이러면 되잖아. 맞지?
응.
응. 그러면 이건 X만 남고, 맞지? 얘는 팔백 나누기 이백은
사백.
팔백 나누기 이 말고 팔백 나누기 이백.
어.
오 분 뒤에 뺏는다.
아, 네 번째.
이거 이거 이거
뭘 기다려봐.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맞지? 사. 어, 그러면 이 X가 뭐였더라? X가 우리가 지금 오백 원짜리 개수를 하기로 했잖아, 맞지? 응? 네 개고. 그러면 삼백 원짜리 몇 개겠노? 총 일곱 명이었잖아. 일곱 명 중에 네 개, 오백, 네 개는, 네 명은 오백 원짜리 샀고, 그럼 나머지 몇 명이고? 칠 빼기 사겠지, 맞지? 일곱 명 중에 이 오백 원짜리 네 명 뺀 나머지 애가 삼백 원짜리 산, 산 거잖아. 응. 그러면은 오백 곱하기 사 더하기 삼백 곱하기 삼이네, 맞지? 그럼 오, 사, 오백 원짜리가 네 개 있는 거는 이천, 응. 삼백 원짜리가 세 개 있는 거는 구백, 이천구백. 맞지? 맞아 떨어지지? 그래. 오늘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 실생활에서도 있잖아. 어, 어, 네가 이 첫 발은 잘 뛰었어. 오백 엑스, 어, 더하기 삼백 와이는 이천구백이라는 거 잘 했어. 맞지? 어. 일곱 명 중에 어떤 애들은 X명은 이걸 그 오백 원짜리 사고 Y명은 어 삼백 원짜리 사고. 근데 이 경우에는 뭐고, 일곱 명이니까 이 두 명, 이 두 경우의 수 다 X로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맞죠? 한 명이 세 개면, 세 개면은 한 개가 네 개고, 한 개가 두 개면은 다섯 개고. 어? 그러면 한 명이 X개면 나머지는 칠백 빼기 X개다. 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 있다. 어. 그래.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자. 어.